음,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어깨 운동입니다. 오늘 어깨운동 영상 촬영한 거 같이 이야기하면서, 네, 또, 네. 오늘 어깨 운동은요, 종목이 조금 많습니다. 근데 이제 뭐, 운동한 거를 촬영을 해놓고 이제 편집을 했네요. <laughs> 네. 음, 지난 영상에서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어, 저는 이제 후면 어깨 먼저 운동을 하고 있고요. pec deck fly 또 후면 어깨 먼저 합니다. 음, pec deck fly 같은 경우는 어, 어깨를 이렇게 많이 이렇게 뒤로 제끼지 말고 앞으로 최대한 뻗어주고, 가동 범위가 여기서 끊기거든요. 약간 요런 느낌으로. 근데 더 이렇게 넘어가면은 등에 자극이 오기 때문에 등보다는 약간 어깨, 후면 어깨를 위주로. 근데 이제 그 어깨 운동하기 전에는 어, 지금 여기 영상에는 안 나왔는데 일단 충분히 이제 어깨, 어깨 쪽을 좀 이렇게 풀어주고 스트레칭을 해주고 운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후면 어깨. 네. 지금 뒤에서 보시, 보는 장면인데 보시면은 앞으로 이렇게 뻗어져 있죠, 팔이. 음. 무게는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 무게는 고중량으로 하지는 않고 적당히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는 무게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사에서 오 세트 정도로 마무리를 했고요.
네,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풀어주는, 이제 기구에다 대고 이렇게 풀어주는 장면도 나오는데 계속 스트레칭을 해주면서 하면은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좋아하는 운동인데 lat, lat pulldown 형식으로 하는 이제 후면 어깨, 그러니까 이게 페이스 풀이라고 하는데, 어, 이렇게 보시면 동작이 조금 특이하죠? 제가 좋아하는 운동입니다. 이게 이제 자극이 생각보다 굉장히 잘 와요. 후면 어깨 쪽으로 많이 오다 보니까 이렇게. 음. 페이스 풀도 좋은 운동 방법이기는 한데 저는 페이스 풀보다는 이제 하체를 이 보는 영상처럼 이렇게 걸어 놓고, 걸어 놓고 당기니까 약간 더 고정이 되고 어느 정도 이제 중량도 좀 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요 운동 방법을 좋아하고 있습니다. 여기 헬스장이 되게 좋아요. 장비도 많고 깨끗하고 약간 동작이 그 lat pulldown에서 하다 보니까 가끔 어떤 이제 트레이너 뭐 분들이 오해하고 와서 어, 그렇게 운동하시는 게 아닌데 어디 운동하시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는 <laughs> 분도 계세요. 이제 저는 어깨를 하고 있는 겁니다. 등이 아니고. 물론 이제 이두 쪽에도 자극이 오긴 하지만 후면 어깨 쪽으로. 네. 그 다음에는 스미스 머신으로 이제 behind neck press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운동 이름은 잘 모르는데 어쨌든 네. 후면 어깨를 위주로 하는 거고, 물론 저렇게 한다고 약간 후면만 자극이 오는 거는 아닙니다. 뭐 해보시는 분들은 당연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실 수 있는데, 요 영상 보시는 분들이 선수분들은 안 보시겠죠. 일단은 되게 잘하시는 분들은 안 볼 테니까 거의 이제 초보자분들이나 저처럼 일반인들 같이 운동하는 느낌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벨트가 오늘 공개가 되는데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벨트 슈퍼 리쎄오 이렇게 써, 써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behind neck press, 요 프레스 같은 경우는 어, 너무 무거운 중량으로 하면 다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네, 조절을 하시면서 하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힘들어 벌써. 네. 일단 두 장 꼈는데, 네, 맞아요. 밑에 그 자막에 나온 것처럼 너무 무거운 무게로 하면 다칠 수 있으니까 이제 최대한 약간 이제 자극을 조금 느끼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이제 보시, 보이실 텐데 제가 운동하고 막 이렇게 여기에다가 어깨에다 힘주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어, 힘이 들어가는 정도의 그 단계가 오셨다면은 이제 운동하시고 나서 계속 힘을 줘서 약간 그, 어, 약간 뭐라 그럴까, 기억을 하게 하는, 근육이 기억을 하게 하는 느낌이랄까요? 저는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운동이 요, 요게 이제 케이블로 하는 운동인데요. 네. 그래서 쭉, 네. 요것도 역시나 후면, 이제 어깨 후면 쪽을 타깃으로 하는 운동이고, 네. 이것도 역시나 이제 무게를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운동은 무게를 많이 못 쳐요. 음. 그리고 너무 많이 치면은, 어, 후면 어깨보다는 이제 다른 쪽에 자극이 오다 보니까 최대한 이제 자극을 느낄 수 있는 무게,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무게가 제일 좋겠죠. 네. 이것도 한 사 세트 정도 했고요. 근데 이게 제가 영상 이 편집을 하면서 보니까 운동을 너무 많이 해. 종목이 너무 많아서 <laughs> 이번에 숄더 프레스입니다. 원판형 머신이고요.
사실 요런 숄더프레스 머신은 어, 좋은 게 그냥 그 그립 잡히는 그립 그 상태로 하시면 되고, 그냥 내 키에 따라서 어, 의자 높이만 조절하시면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냥 잡히는 그대로 운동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약간 기구 중에 어, 조금 이상한 기구들도 있기는 한 것 같은데, 대부분 요즘 운동기구들이 너무 잘 만들어져서, 특히 요 헬스장에 있는 그 기구가 제가 이제 홍보하는 게 아니고 정말 좋더라고요. 기구들이 다 운동이 잘 되는 기구들, 비싼, 비싼 기구들 같아요. 음. 네. 복압, 나, 나름대로 이제 복압을 연습하려고 벨트를 구매했는데 얘가 볼록볼록 나오죠. 자극이 굉장히 잘 오고요. 또 요, 요렇게 하죠. 음. 이렇게 이제 하면서 어깨에다가 힘을 주는 거예요. 약간 힘을 줘서 약간 근육이 기억할 수 있게. 제가 그 어깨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최근에 이제 어깨 운동하는 거를 공부를 좀 많이 했고, 그래서 뭐 나름대로 제가 어, 저만의 운동 방법도 연구해보고 그래서 어깨 운동을 제대로 한 지는 진짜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운동을 제대로 한 게 얼마 안 된 것 같은, 한 이 년 됐나? 네, 떨고 있죠. 이미 종목을 벌써 한 여섯 개 정도, 다섯 개째인가? 아무튼 너무 많이 하죠. 네. 짧게 쭉쭉. 음. 음. 아파요, 어깨. 이제 어깨운동 그 하시는 게, 네. 다음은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 사레레라고 하죠. 네. 네. 약간 이제 이렇게 어깨를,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사레레 운동 하시는 걸 보면은 다들 이제 방법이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어깨를 이렇게 빼가지고 걸어놓고, 걸어놓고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어깨를 걸어놓고, 이것도 역시나 걸어놓고 하면 이게 이 이상 안 들리거든요. 이렇게 들리면 아파요. 딱 어깨를 딱 걸어놓고, 뭐라고 해야 되지?
제가 뭐 전문가 선수는 아니어서 이제 어깨를 이렇게 걸어놓고 쭉 하는데, 어, 무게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살짝 팔을 구부리는 느낌으로 하는 게 조금 더 자극이 잘 오는 것 같고, 만약에 이제 가벼운 무게로 한다 그러면 이제, 어, 덤벨을 멀리 보낸다는 느낌, 이렇게 이제 멀리 쭉 뺀다는 느낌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깨에 딱 측면과, 어, 측전면 정도 자극이 바로바로 와요. 지금도 이제 아무것도 안 들고도 어깨에 이렇게 자극이 올 수 있게끔 연습을 하시는 게 좋고요. 음. 네. 헬스장 진상 아저씨죠. 이렇게 덤벨 다 가, 가지고, 근데 이 체육관이, 아, 덤벨이 많아. <laughs> 음. 드롭 세트 하려고. 네. 무겁죠. 했나 봅니다. 네. 사실 십육 킬로그램까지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날 왜 이렇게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십사 킬로그램 하고 바로 무게 내리고 십이 킬로그램 쭉, 쭉, 쭉. 어, 약간 이렇게 반동하는 게 보이는데, 어, 반동을 잘 활용하는 것도 저는, 어, 운동을 잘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 주의거든요. 무게 내리고. 왜냐면 이제 반동이나 이런 뭐 치팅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런 걸 활용해서 조금 더 그 무게를 칠 수 있잖아요. 음. 활용을 잘 해서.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운동하는 걸 보니까 반동을 쓰더라도 그 꼭대기에서 이렇게 사실은 제가 머릿속으로는 이렇게 멈추거든요. 네. 멈추는 것 같지는 안 보이네요. 다시 한번 잡아보고. 네, 어깨가 더 볼록했으면 좋겠는데, 사실 그 스킨을, 그러니까 살을 조금 더 빼면 아마 어깨 라인이 더 잘 보이기는 할 텐데, 살을 더 빼고 싶은 생각은 없어서. 네, 이제 숄더 프레스입니다. 그러게요. 이제 이게 제가 영상 편집을 하면서, 제가 이거 편집을 하면서, 어, 새로 시작한 게 있습니다. 근데 지금 살이 너무 하얗잖아요.
너무 하얘. 그러니까 이제, 어, 확실히 조금 선수분들이나 몸 좋은 분들이 아, 왜 태닝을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은 어, 이게 이제 촬영을 거의 한, 한 달 전에 영상 촬영을 한 건데 지금은 태닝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살이 잘 안 타는 피부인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많이 까매지지는 않는데, 네, 숄더 프레스도 해주고, 일단은 숄더 프레스도 역시나 가벼운 무게로 어, 정확한 자세를 연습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지난 그 어깨 영상에서는 어떤 분이 이제 댓글로 야, 자세 너 엉망이다 뭐 이렇게 했는데, 뭐가 엉망인지 좀 알려주시면 제가 보정을 해볼 텐데, 저는 저 자세가 제일 어깨에 잘 자극이 잘 오는 자세기는 하거든요. 근데 당연히 이제 사람의 그 몸의 구조나 형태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덤벨 위치를 뭐 앞으로 더 뽑는다던가 뭐 이렇게 하는 거, 한다던가 벌린다던가 당연히 다를 수는 있는데, 저는 요 운동 자세가 제일 자극이 잘 옵니다. 네, 힘이 다 빠졌죠? 오 세트 이십오 킬로그램인 것 같은데. 네, 그리고 이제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인데, 요거는 케이블로 하는 그 one arm. 네. 요것도 뭐 많이 하는 운동인데, 그 저는 그 이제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라고 이제 사이드에서 이렇게 보이나요? 요렇게 하는 게 아니라 몸을 앞쪽에서, 앞쪽에서 이렇게 앞쪽에서 이렇게 뻗어주는 느낌으로 영상 보시면은, 네, 옆으로 뻗는 것도 자극이 잘 오는데, 어, 아까 전에 덤벨로 사레레를 했기 때문에 약간 이제 방향을 조금씩 바꿔가면서, 어, 운동을 하려고 요 케이블로는 이제 앞에서 이렇게 올려주는, 그러면은 다른 또 다른 자극이 오거든요. 그렇죠. 쭉. 이것도 역시나 이제 무게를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많이 하지 않는 게 아니고 많이 못 합니다. <laughs> 네. 음. 네.
이때는 조금 약간 살이 올라와 있네요. 지금은 네. 요번에도 숄더 프레스인데 아까 그 머신하고는 좀 다르죠? 아까 그 머신은 그 원판이 뒤에 걸려 있는 건데 아무튼 요거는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이제 같이 올라가는 머신이었는데 지금 여기 요거는 이렇게 분리가 돼 가지고, 근데 요 머신이 되게 좋은데 어, 굉장히 무겁습니다. 무거워요. 머신 자체가. 그냥 원판을 안 껴도 되게 무거워서 중량을 많이는 못 치겠더라고요. 일단 힘이 굉장히 많이 빠져가지고. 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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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슴을 그 너무 이렇게 내민다는 느낌보다는 요 흉추를 약간 이렇게 올려주, 올려주고 이제 어깨 쪽으로만 자극이 오게끔 하는 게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이고, 무거워. 네. 아무튼 무겁습니다, 저. 네. 이제 음, 전면 어깨 운동을 하기 이제 시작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제가 운동하는 방식이 뭐냐면 후면 어깨에서 측면 어깨에서 이제 전면 어깨로 이렇게 이제 바꿔가면서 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종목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약간 이렇게 저처럼 너무 후면, 측면, 전면 이렇게 하기보다는 사실 그냥 뭐 측면 정도, 측면, 전면 정도 하고 뭐 이렇게 밀어내는 운동 했으니까 뭐 삼두 운동 정도 이렇게 묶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이건 케이블로 했던 건데 케이블로 해주고 이제 덤벨로 프론트 레이즈를 네, 해줍니다. 네, 영상 그 화질이 조금 안 좋은데 왜 이렇게 찍혔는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는 거라서.
약간 영상이 잘 안 보이네요. 그리고 천천히 운동 같이 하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프론트레이즈 하는 거고요. 이것도 이제 무게가 살짝 올라가면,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동을 조금씩 주기도 합니다. 네, 삼에서 사 세트 정도 무게 올리면서 이제 프론트레이즈 해주고요. 음. 그 다음에 오버헤드 프레스, 바벨로 하는 건 요거는 이제 거의 어깨 운동의 기본이죠. 그 어깨 운동 할 때 꼭 하라고 하는 운동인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들면서 머리를 이렇게 넣는데, 사실 이날은 그냥 그 교과서? 교과서 내용을 따라하는 느낌으로 하기는 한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 그냥, 그냥 이렇게 한 사십오 도 정도 시선 두고 이렇게 그냥 하거든요. 근데 요날은 이렇게 이제 어, 머리를 많이 넣죠. 근데 누가 어, 어느 영상에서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넣으라고 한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제 머리를 넣는다고 자극이 잘 오는 건 아니고, 이것도 역시나 이제 그 내 근육 구조에 따라서 운동하는 방식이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그 전체적인 운동이, 네, 이 운동장이 진짜 좋아요. 나중에, 네, 끝난 줄 알았지만 마지막, 네, 어, 추 달려 있는 그 숄더프레스 기구로 이제 드랍 세트로 마무리하려고 라스트 운동, 마지막 운동. 파트너가 있으면 진짜 좋을 텐데, 네, 마지막 운동.
무게 내리고, 네, 이것도 약간 흉추를 내밀고 이제 어깨 자극. 너무 힘들죠. 진짜 힘들어요. 그나마 이제 추 달려 있는 걸로 할 수, 하니까 혼자서도 이렇게 드랍 세트가 가능한 건데, 네, 열심히 운동했습니다. 거의 한 1시간 이십 분 정도 운동한 것 같고요. 어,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거나 뭐, 네, 자랑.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약간은 커스텀 벨트인데, 네, 궁금하신 거나 운동 관련해서 여쭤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어, 댓글이나 디엠 주시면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모두 득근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
리디오.